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한국의 식사 문화가 달라지고 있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셨나요? 사람들은 가족, 친구, 동료 등과 관계없이 각자 자기 입속에 넣었던 숟가락으로 찌개를 떠먹거나 반찬을 집어가고 술잔을 돌리기도 합니다. 같이 먹기 식사 문화가 구성원의 연대의식을 높이는 좋은 전통이라고 생각했던 과거와는 달리 요즘에는 타인의 타액을 먹는 것으로 비위생적이라 비판하는 사람도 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는 특히 요즘 같은 전염병이 돌고 있는 시기에 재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키며 식사하는 것이 일상이 돼버린 요즘, 대규모 확진을 예방하기 위해 일렬로 앉기, 지그재그로 한 칸 띄어앉기 등으로 예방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식사를 할 때마다 항상 드는 의문점, 과연 얼마나 바이러스를 예방할 수 있을까? 먼저 호흡기 바이러스의 전파 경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감염자의 침, 콧물 등 체액이 튀는 비말 감염. 비말 감염이란 감염자의 침, 콧물, 체액이 기침 등으로 튀어나와 다른 사람의 입이나 코로 들어가 감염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기침을 한 번 하면 약 3,000개의 비말이 전방 2m 내로 분사되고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한국입자 에어로졸 학회 자료에 따르면 비말 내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는 3시간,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종은 24시간까지 생존 가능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따라서 비말 감염을 피하려면 감염자로부터 2m 이상 떨어져야 합니다. 공기 중에 떠다니는 바이러스로 감염되는 공기 감염. 공기 감염은 바이러스 입자가 공기 중에 떠다니다가 사람에게 흡입되어 발생합니다. 기침으로 튀어나온 비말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수분성이 증발되지만 공기 중에 남아있는 게 원인이라고 하는데요. 질병관리본부에서는 바이러스가 공기 중에 오랜 시간 생존하는 것은 쉽지 않아 공기 감염 가능성이 낮다고 밝혔습니다. 병원체가 직접 감염하는 형태인 접촉 감염. 접촉 감염은 환자나 보균자의 바이러스가 묻은 물품에 직접 닿아 피부나 점막으로 감염되는 전파 방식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감염 경로 중 코로나 바이러스는 기본적으로 비말 감염을 통해 전파될 확률이 높다고 말합니다. 그럼 밥을 먹을 때 아무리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켜도 아무 소용 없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중앙대책본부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해 대규모 집단 감염을 막고 작은 규모로 통제할 수 있었다고 하니 최대한 동참하는 것이 좋겠죠? 최대한의 예방을 위해서 식사할 때 지켜야 할 수칙. 첫째, 가능한 서로 마주보지 않고 일렬 또는 지그재그로 앉기. 둘째, 식사를 할 때는 가급적 대화를 하지 않고 손으로 입 가리고 말하기. 셋째, 음식은 각자 개인 접시에 덜어먹기. 최근 국내 감염이 일정 수준으로 관리되고 있는 것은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 협조해 주셨기 때문인데요. 힘들더라도 앞으로도 우리 모두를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에 계속 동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